안녕하세요, K입니다. 오늘은 떠오르는 크리에이터 지탱크TV의 지탱크님과 함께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워낙 말씀을 많이 들어가지고 한번 뵙고 싶다 이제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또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기소개 간단히 한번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탱크TV의 지탱크입니다. 지탱크입니다. 반갑습니다.
처음에 저희 인사말 할 때 좀 기분이 좋았거든요.
네. 지탱크입니다.
지탱크 이 느낌이 되게 좀 강한 남자, 강남, 강남.
네. <laughs>
오빤 강남스타일.
유튜브 채널 개설한 지가 제가 알기로는 이제 6월 달에 개설한 걸로, 네, 불과 뭐 4, 5개월 정도밖에 안 됐는데
네. 6월 28일일 겁니다. 이제 5개월 돼 가죠. 예.
거의 이제 5만 구독자에 육박하는 숫자더라고요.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구독자가 이제 많이 모이기는 쉽지 않은 이제 그런 성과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조금 이제 놀라기도 했고 또, 그러셨어요?
네네네. 뭐, 저도 놀랬는데요. 예. <laughs>
처음에 이제 지탱크 TV라고 이제 했을 때 좀 생각을 했어요.
네.
왜 지탱크 TV인가? 탱크는 이제 어떻게 보면 되게 단단하고 또 뭐 전쟁이나 뭐 전투에 있어서는 또 강력한 무기이기도 하잖아요.
네네. 음.
그리고 또 운동을 또 많이 하셔가지고 또 어깨도 이렇게 딱 탱크처럼 벌어져서 아마 그런 게 이제 닉네임이 아닐까라는 이제 생각이 또 들었고.
네. 네. <laughs> 어릴 때부터 닉네임이었어요. 예.
탱크였어요?
네네네. 고등학교 때.
어렸을 때도 이렇게 또 어깨 다부신.
운동을 또 많이 했고, 그래서 선배들이나 친구들이 붙여준 별명입니다. 원래 땡크인데 이제 거기에 이제 그냥 제가 G를 붙인 거죠. 그래서 가자 땡크, 고땡크가 될 수도 있고, 그레이트 땡크가 될 수도 있고, 고맙다라는 또 그라시아 땡크가 될 수도 있고, 저희 회사에서 쓰는 코드가 제가 G예요. 여러 가지로 저한테는 뭐 G가 맞을 것 같아서 이제 G 점 탱크인데, G 점을 이제 점을 키우면 이제 O가 되잖아요.
네. 그쵸.
그렇게 치면 또 고가 되죠.
고가 되죠.
그러니까 고땡크가 될 수도 있고, 그냥 편안하게 그래서 그냥 G땡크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이제 대문 이렇게 봤을 때 G에 이제 O가 좀 커지면서 얼굴이 있어서 처음엔 깜짝 놀랐고 했었어요.
네, 사실 그 배너가 없었었어요.
네.
처음에 유튜브 채널 개설했을 때는 제가 어떤 의도를 갖고 개설을 한 게 아니고, 이제 부동산 정보와 그다음에 제가 운동을 좋아하니까 이제 시합을 한번 해보고 나니까 뭔가 이걸 좀 기록으로 남겨놓는 게 좋겠다. 그리고 제가 아는 지인들한테 이렇게 하는 게 조금 수월하다라는 거를 이제 제가 경험했으니까 알려드리려고 이제 채널을 개설을 했기 때문에 어떤 준비 작업이나 이런 게 없었었어요. 배너도 그래서 안 만들었었고, 제 채널을 보고 이제 디자인하는 제 후배가 설국열차 아시죠?
네.
Are you Namgoong Min-soo?
설국열차 그 디자인 잡은 친구가 이제 후배예요.
아,
그래서 후배가 밥 먹다가 너무 썰렁하다. 그래서 제가 하나 만들어 드릴 테니까 좀 기다리셔라.
음,
그래서 이제 기다리다가 이제 그 친구가 만들어 줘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그 친구가 그 지탱크를 그렇게 해석을 한 것 같아요.
음.
물어보지도 않고 의미가 뭔지도 안 물어봤어요. 네, 해주니까 감사하니까 그냥 걸었죠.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대문을 보고 그 옆에 이제 정보를 봤어요.
네.
간단하게 이제 직장인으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그 건강관리, 그리고 또 경제 이야기, 이제 이런 이야기를 이제 소소히 하는 채널이라고 소개를 하셨는데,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게 이제 제 처음에 채널을 만든 배경이니까.
네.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오늘을 기준으로 117개의 동영상이 있었어요.
네. 아, 참 많이 올렸네요.
네.
짧은 기간에.
근데 그 중에 이제 운동 관련된 그 영상은 18개.
그렇죠.
네. 그리고 부동산 관련된 영상은 6개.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노래 관련된 영상이 이제 3개. 그래서 도합 이제 27개의 영상이다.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비율을 보면 90개는 김호중 관련 콘텐츠들이 많더라고요.
맞죠. 네네. 네.
그래서 아, 이거 이름 바꿔야 되지 않냐. 지탱크가 아니라 호탱크로 바꿔야 되지 않냐.
<laughs> 지탱크는 지탱크고요.
네.
이제 호중 씨 방송을 이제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뭐 호중별님을 응원하고자 했던 부분은 아니고 억울한 부분이 좀 있었죠. 잘 아시다시피 어떤 시점이 있어요. 그 시점을 제가 언제로 보냐면 그 가로세로 연구소 김용호연예부장이 개인 방송에서 호중별님을 언급할 때부터가 대중들이 호중 씨에 대한 안 좋은 이미지와 선입견을 갖기 시작한 시점이라고 제가 봐요. 근데 저도 그 전에까지는 그들과 그냥 우리 아리스들과의 논쟁이었다면 그 김용호연예부장이 그렇게 자기 개인 채널에서 호중 씨를 언급하는 순간부터는 이제 대중의 문제로 번지기 시작했죠. 물론 그 전에 이미 기사가 나오기는 했었어요. 근데 그 기사 내용의 바탕이 됐던 그 자료가 김용호연예부장이 개인 채널에서 방송한 밑바탕인 자료하고 동일합니다. 네, 그때 이제 그걸 보고 있다가 네, 어차피 개인 채널도 있고 그리고 그때는 구독자가 많지도 않았어요. 100명도 안 됐었었어요. 그때 이제 제 지인들이었거든요. 다 구독자들이. 그러니까 우리 지인들만큼이라도 이거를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그렇게 많은 분들이 그걸 찾아 들어오셔가지고 봐주실 거라는 생각은 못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태그 거는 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서 그냥 찍어서 올린 것 뿐이었거든요. 적어도 그 제가 유튜브 채널에서 우리 호중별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그 시점에서부터는 이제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좀 방송하기가 조금 수월했죠. 뭐 대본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제가 알고 있는 상식선에서 그들이 의혹을 제기한 부분들에 대해서 반박하는 거니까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온 게 된 거죠. 제가 오늘 영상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냥 가만히 있는 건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또 한 말씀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김용호 씨가 지금 김호중 씨에 대해서 지금 3회 연속 디스를 하고 있습니다.
하다 보니까 이제 수호천사가 호위무사가 되신 거네요.
수호천사가 사실 그 외부에서 그렇게 불러주시고 이제 듣기 좋은 표현으로 호위천사다, 또 호위무사다, 호위장군이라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는데, 사실은 그런 표현들은 이제 저희한테 너무 과분하고, 사실 호중별님의 수호천사는 아리스 분들이 맞죠. 그 중에 저희도 하나고, 호위무사는 또 아리스가 맞고, 호위장군이라고 한다면 정말 숨어있는 우리 10만 대군 호위장군이시죠. 저희는 그냥 그 10만 아리스 중에 그냥 한 명일 뿐인 거고, 다만 이제 저희가 유튜브를 하고 있다 보니 아리스 유튜버로서 그냥 이렇게 불려지는 게 오히려 맞는 표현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김호중 씨에 대한 첫 방송을 하기 전까지는 가수 김호중에 대한 그런 뭐 인지도나, 그러니까 인식이나 정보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좀 부분이었었어요?
네. 네. 이미 저희 대부분의 아리스님들이 그 내용을 공감을 하실 건데, 호중 씨의 팬클럽 숫자가 갑자기 폭발을 한 시점이 있어요.
네.
언젠지 아세요 혹시?
그게 아마 그 미스터트롯 방송 했을 때 1월, 2월 이 정도 아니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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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2월은 너무 늦고요.
네.
이제 경연 도중에 그때 이제 팀 미션이 있었고, 팀 미션이 끝난 다음에 그 팀에 1인씩 나와서 이제 개인전을 붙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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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호중 씨가 속한 팀의 대표로 나와서 천상재회를 부르셨단 말이죠.
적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무대를 지켜봤어요. 그러니까 감정이 너무 과하다 보니까 음이 자꾸 올라가기도 하고 호흡이 달리기도 하고 이런 불안한 모습을 보여서.
그 천상재회를 너무나도 잘 부르셨는데 개인전 꼴찌를 했어요. 그때 폭발적으로 팬들이 많이 유입이 됐어요. 왜 그러냐면 누가 들어도 천상재회는 1등감이었어요. 그런데 어떤 의도에서인지 모르겠으나 평가 자체도 너무 맞지 않았고 불합리하다고 우리가 느꼈고, 그래서 이제 사실 저도 그 시점부터 팬클럽 가입하고 과거 영상부터 시작해서 쭉 찾아보면서 팬의 한 사람으로서 자신이 있으니까 그 방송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요즘은 방송하면서도 행복할 것 같고,
감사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한테 응원을 받는다라는 거는 참 긍정적인 에너지를 그분들께서 저한테 나눠주시는 거기 때문에 사실 저한테도 큰 힘이 되죠. 시간적으로 제가 어떤 모임을 줄이고 만남을 줄이고 식사하는 시간들을 줄여서 방송을 하고는 있지만 그 시간들이 굉장히 소중해요, 저한테. 일주일에 4번 만나 뵙는 건데, 그래서 이제 1시간이에요. 딱 1시간. 제 뒤에는 이제 바로 권영찬 교수님이 방송을 이어주고 계시고, 그래서 그 1시간을 조금 알차게 보내려고 이제 좀 나름 준비를 좀 하죠. 네.